안녕하세요, 기입니다. 오늘 엘소드 영상인데요. 오늘 엘소드 해볼 콘텐츠는 바로 여러분 드디어 아라 사나이 업데이트 나왔습니다. 한번 봐볼게요. 여기 보이죠? 드디어 아라 사나이 삼 차 전지 모습이 나왔네요. 한번 같이 봐볼게요. 영상. 여러분 보기 전에 기비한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알겠죠? 한번 봐볼게요.
방황하는 영혼, 제가 길을 비춰드리죠.
부조 나오면서
소녀, 좀 더 모두에게 도움이 되고 싶사옵니다.
일 차 전지는 처음에 기비가 다 알았죠. 이거 빨간 부죠.
이제 알았사옵니다. 소녀가 나아가야 할 길을.
이거는 초월 모습이죠.
두려워하지 말아요. 제가 곁에 있을 테니까요.
야, 삼 차 전지가 잘 나온 것 같아요, 여러분. 스킬도 보여주고.
세계를 잇는 문을 보여드리죠.
야, 이렇게 해서 아라 사나이 업데이트 나왔네요, 여러분. 근데 어, 기비 파스태그는 어, 괜찮게 나왔네요, 여러분. 알겠죠? 아무튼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엘소드 아라 사나이 업데이트 같이 봐봤습니다. 어, 결과는 괜찮게 나왔네요. 이것도 엘소드 나오면은 모습도 한번 띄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럼 여기까지 해볼게요. 그러면 재밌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주시고 기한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엘소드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